안녕하세요. 청년 세대공감 양성평등 토크쇼 진행자 박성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희가 거의 두석 달 동안 육십 대부터 오십 대, 사십 대, 삼십 대, 이십 대 그리고 오늘은 대망의 마지막 십 대를 만나볼 시간인데요. 바로 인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남녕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문예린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문혜린 학생.
네.
혜린님께서 네, 생각하는 양성평등은 땡땡땡이다, 어떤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 있나요?
음, 화합?
화합.
네.
오, 화합. 왜 화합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양성평등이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남자, 여자가 서로 평등하다고 생각하는 거니까 같이 지낸다는 의미에서 화합을 선택했어요.
어, 그냥 같이 지낸다.
네.
그럼 혜린님은 화합이라고 하셨는데, 예, 학교 생활이나 아니면 그냥 밖에 요즘 사회 생활에서 혜린님이 느끼기에 화합되지 좀 못하는 점이 있다, 뭐 그런 거 있나요?
네. 그 진로를 정할 때 아무래도 간호학과나 그런 데는 여자의 비율이 더 많으니까 남자가 아직 좀 가기 꺼려한다는 점에서도 좀 고쳐질, 시선이 고쳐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 비율 때문에.
네.
예. 그래도 뭐 우리 요즘에는 남자 간호사분들이 많기 때문에 뭐 여간호사, 남간호사를 나누면 안 되는 거지만 예전보다는 비율이 많아졌잖아요. 그러면은 혜린님께서 봤을 때, 아, 이거는 화합은 진짜 잘 되고 있다 하는 거 있나요?
아무래도 남녀공학이다 보니까 여자 남자가 같이 뭔가 할 때 한 명이 빠지지 않고 남자 여자 둘 다 같이 참여한다는 게 예전과는 다르게 양성평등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저희 때도, 저는 어떻게 보면 혜린님한테는 라떼 아저씨인데, 예. 저희 때랑 지금은 너무 다르거든요. 근데 요즘 학교 생활은 어떤지.
제가 듣기로는 전에는 되게 나, 나누는 것도 심했고 남자 여자를 그렇다고 들었는데 요즘엔 나누는 거 자체는 많이 없고 음, 선생님들도 편하게 대해주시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면은 학교에 있는 시간이 많죠.
네.
학교에 몇 시까지 있나요?
학교에는 정규 수업은 네 시고 야자를 하면 아홉 시에서 열한 시.
네. 네. 아, 야자를 하네요.
아니요.
아, 그러면은 학교 끝나면 바로 집으로.
네. 네.
어, 그 집안일에 대한 이슈가 좀 크잖아요.
네.
네. 집안일은 주로 누가 하나요?
거의 엄마가 담당하고 계신 것 같아요.
아, 거의 엄마가라 함은 눈치가 보이니까 한 구십팔 퍼센트 이상은 엄마가 한다.
네. <laughs> 네.
예, 그런 느낌인데, 그럼 아버님은?
이제 엄마는 전업주부시고 아빠는 이제 밖에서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엄마가 맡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아, 그럼 혜린님이 좀 일찍 가면 그 집안일에 대해서 좀 분담을 하거나 그런 일은 없습니까?
그러니까 좀 더러워지면 한다, 한다던가 그런 편인 것 같긴 한데 거의 다 부모님께서.
네. 아, 나 이 단어를 쫙 보면서 양성평등 관련해서 들어오는 딱 단어들이 있어요.
학부모 회의랑 등교 그리고 리더.
들어볼게요. 학부모 회의.
어, 학부모 회의가 사실 고등학교에는 잘 이루어지진 않는데 초, 중학교 때 학부모 회의 가시는 거 보면 뭐 거의 다 친구들 어머님이 참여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아버님은 정말 소수 친구들만 참여하는 것 같아서 가장 양성평등이랑 주제가 깊, 관련이 깊지 않을까 해서 골라봤어요.
네. 음. 그럼 학부모 회의는 누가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까?
시간이 남는 사람?
시간이 남는 사람. 네. 이게 좀 아이러니해요. 네.
네.
시간이 남는 사람. 그러니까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
네.
네. 부모님 중에. 네. 등교는 어떤 이유에서?
어, 제가 등교를 할 때마다 부모님 차를 타고 거의 오는데 거의 어머님 차를 타는 것 같아서 선택했어요.
네. 그러면은 만약에 등교를 하는 자녀가 있다.
네.
그럼 누가 데려다 줘야겠습니까?
어, 이제 같이 출근을 하는, 하시는 분이나 그래도 시간이 <laughs> 남는 분이, 네.
네. <laughs> 그래서 시간이 남는 분. 네. 리더는 또 어떤 이유에서?
그러니까 원래는 남성을 주로, 남성이 리더를 맡다 보니까 여성이 리더를 하는 경우가 되게 적잖아요.
네.
그래서 사람들이 여성이 리더가 됐다 하면은 약간 남성이 리더하는 것보다 좀 더, 좀 더 신기해하는 방향?
어... 음.
그런,
다른, 뭐, 다른 건 또 눈에 보이는 거 없네?
어, 자녀?
자녀.
제가 자녀를 낳았을 때 그 자녀들은 저보다 더 평등한 세상에서 살길 바래서 택했어요.
아. 어. 그래도 요즘은 다 이렇게 자녀에 대한 생각이 긍정적인가 봐요.
네, 거의 긍정적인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그럼 혜린님은 자녀가 컸다.
네.
학교에 데려다 주실 겁니까?
남편한테 부탁하지 않을까.
<laughs> 학부모 회의는
<laughs> 그것도 남편이 좀, 네.
네, 부탁, 네, 조율을 하면서 네, 시간이 여유로운 분이 네, 하는 걸로.
네네네.
네.
어, 이십 년 뒤 혜린아, 너는 이제 자녀가 있겠지? 그 자녀들이 더 편한 세상이 됐으면 좋겠고, 지금 내가 느끼는 이제 양성 차별보다는 더 평등한 세상이 왔으면 좋겠다. 잘 지내보자.
네. 아, 앞으로 네, 더욱더 화합된 네, 미래를 기대하면서 인사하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평등하세요.
평등하세요.
안녕하세요. 청년 세대공감 양성평등 토크쇼 진행자 박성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대망의 십 대 손님을 만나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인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는 남녕고등학교 재학 중인 김현진이라고 합니다.
아, 우리 현진님.
제가 또 이렇게 십 대를 만나니까 또 기분이 몽글몽글해지는데 저희 토크쇼의 주제가 양성평등이잖아요.
네.
양성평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그냥 평소에?
어, 그러니까 역사 시간 같은 데서도 옛날에는 막 그 여성의 권위가 낮았다 그런 얘기들이 많았잖아요.
네.
근데 현재에서는 이제 그런 것들이 좀 권위가 올라간 것도 있고 인식들이 되게 교육적으로 많이 발달했기 때문에 중요하게 여겨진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어, 교육적으로 많이 배우고 뭐 발달이 된 것 같다. 근데 여기는 남녀고등학교는 남녀공학이잖아요.
그죠?
그 학교 생활을 하면서 우리 여학생들이랑 부딪힐 수밖에 없는데 양성평등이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아, 이런 거는 조금 그래도 더 고쳐져야 되지 않나?
네.
그런 게 있나요?
어, 제가 원래 육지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네, 그래 보여요. 네, 경상도분 같아요, 진짜.
아, 맞습니다.
네.
그 육지 같은 경우는 거의 다 대부분의 고등학교가 남녀공학이면 합반을 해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뭐 체육대회 같은 것도 이제 반끼리 연합이 아니고 그 반 자체에서 반끼리 팀을 이룬다던가 그렇게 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학업에 대한 치중을 연애 같은 거에 몰두하지 않도록 남녀를 나눈다고 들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는 조금 인식이 바뀌어야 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러니까 학교 내 생활은 그냥 모두 다 평등하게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티엠아이인데 저도 남녀공학을 나왔는데 저도 분반이었어요.
네, 네, 네네. 아, 진짜요?
네, 근데 여자 쪽 교실을 넘어가면 저는 맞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때는 체벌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네, 많이 혼나는데 요즘에 뭐 그런 거는 없나요?
네네네.
뭐?
체벌 같은 건 없고 그냥 좀 눈치 보면서 예, 제가 좀 많이 갈 때가 있거든요.
음,
좀 일 같은 게 있어서 가면은 좀 눈치 보고 똑똑똑 하고 들어가도 되나요?
네.
하고 들어가가지고 얘기하고 그러거든요.
아, 그래도 우린 남학생이니까 제가 편을 가르는 게 아니고 여학생 눈치들을 좀 볼 때가 있나요? 학교 생활을 한다거나 아니면
어, 그게 좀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치마 같은 거 줄이거나 그런 학생들이 되게 많이 있을 때는 계단 같은 거 오르거나 아니면 옆에 지나갈 때 시선 처리 같은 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네. 음. 아, 네네.
그래서 친구들 볼 때 혹시라도 제가 막 여기 보다가 그 친구가 지나간다 하면은 아 이거 내가 괜히 막 오해 사는 거 아닌가 이래서 눈 돌리고 그럴 때가 있거든요.
아,
그런 거는 조금 눈치 봐가면서 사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 때는 계단 올라갈 때 뒤로 올라갔거든요.
생활을. 아 뒤로요?
네. 그냥 뒤로.
아 관, 관절이 <laughs> 위험하시네요.
네, 그냥 아예 이게 차단. 네, 차단.
아 시야를 그냥 일로.
네. 네. 지금 고등학생이니까 학업에 몰두를 해야 되는데 집에 계신 시간보다 학교의 시간이 많잖아요.
그죠.
근데 집에 가면 요즘 집안일에 대한 분담은 어느 정도?
집안일 같은 경우는 분담이라기보다는 제가 늦게 들어가잖아요. 아무래도 고등학생이니까 들어가면은 엄마가 주무실 때가 있고 아니면 뭐 아빠가 늦게 들어오실 때가 있고 해서 설거지 안 돼 있으면 그냥 제가 하는 편이고 그냥 돼 있으면 됐다 해서 그냥 들어가는 거여서 딱히 분업 같은 게 없고 그냥 네, 안 돼 있으면 하고 돼 있으면 그냥 알겠다 하고.
네. 네. 음. 아. 아, 그냥 보는 사람이 하는 거네요.
네네.
아, 굳이 뭐 누가 해야 된다 그런 것도 없고.
네, 그냥 눈에 보여서 거슬리면 그냥.
아, 거슬리면. <laughs> 아, 부모님이 보시지 않기를.
제가 좀 많이 거슬려 합니다. 아, 아, 예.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 딱 보, 보시고, 현지님이 보시고 눈에 들어오는 단어가 있나요?
자녀, 회식, 건강.
자녀 이 키워드를 뽑은 이유는 뭐 지금 자녀 계획이 있으신가요?
아, 아, 지금요?
네.
아, 그거는 이제 미래 여성 여- 배우자분과 좀 합의가 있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냥 눈에 보여서 이제 사실 좀 결혼을 하고 싶은 마음이 크거든요.
어, 어, 지금요?
네, 로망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돼서 로망이 있는데 아기를 저는 낳고 싶어서 그냥 보이는 게 자녀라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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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약에, 만약에 결혼을 하시고 미래 배우자와 이렇게 합의가 된다면 몇 명 정도 자녀를 슬하에 두실?
저는 돈만 된다면, 네, 그 여유만 있다면 두 명?
네.
두 명.
두 명. 아, 여유만 되면 한 다섯 명 나올 줄 알았는데 두 명. 네. 알겠습니다. 그럼 또 회식.
아, 회식은 지금 점심시간이어서 배가 고파가지고.
네. 아, <laughs> 죄송합니다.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
건강, 네.
네, 요즘 건강 상태가 좀 힘- 힘드신가요?
네, 좀 안 좋기도 하고 체육교사다 보니까 꿈이 건강 쪽으로 좀 많이 관심이 있어요.
네. 네. 아.
어, <laughs> 어, 이십 년 뒤 나야. 어, 여자친구는 있니? 어, 나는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 여자친구랑 사이좋게 지내고, 어, 그때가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좀 같이 손도 잡고, 막 놀러 댕기고, 뭐 주변 사람들 신경 쓰지 말고 사랑하는 만큼 사랑해줬으면 좋겠다. 어, 결혼하길 바랄게.
<laughs> 네. 네. 아. 앞으로 예, 멋있고 건강한 체육교사가 바라길 바라겠고요. 예, 인사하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여러분 평등하세요.
평등하세요.